추억 남기는 곳이다, 서희야, 거기.
서원아 뭐해? 어머! 잘해. 서희야 엄마 보고 안녕해줘. 안녕. 많이 묻었어. 괜찮아. 모래 되게 부들부들하지? 그 느낌 되게 부들부들할걸?
이뻐, 서원이.
다리 긴 거 봐. 서희야 다. <laughs>
뭐야 그거 저거
오! 이리 와봐. 엄마 보여줘.
또 맞는 거 같아. 이쁘 엄청 이쁘다 야. 고개가. 그지?
진짜 좋다!
야 그만 토마 되었어 소나. 이거 아니 안 뚫렸다 얘.
그래, 그 구멍이 개구멍이다. 개구멍이야, 개구멍.
<laughs> 갑자기?
꽃게구멍이야, 꽃게구멍. 꽃게가 징그러워? 그 구멍 말고 큰 구멍. 이 구멍, 이게 꽃게구멍이라고. 막아도 다른 구멍 나와. 이거 서희야. 이거 구멍 막아도 다른 구멍 나와. 사람들 오면 다 들어가 있어서 봐봐. 저 앞에 보면 막 움직이는 것도 있어.
어디 보여?
볼래? 볼래? 봐봐, 저 움직이지, 사람들.
그래! 쟤네다.
저 앞에, 저 앞에 움직이는 거. 보여? 가면 숨어.
가면 또 숨어.
가면 숨어. 걔 보여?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막아도 딴 구멍 나와. 막을 거야?
이 바닷가가 개들 다 집이라서 엄청 넓어, 얘네 집은. 그 구멍 막으면, 그 구멍 막으면 이 구멍에서 이제 나와.
어, 다. 서희, 서희야!
죽은 척 한다. 꽃게 죽은 척해, 꽃게.
서희야! 꽃게, 꽃게, 꽃게. 꽃게, 꽃게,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어, 이거 아까 전에 더 똑같은
아, 옆으로 가지.
어, 맞아. 꽃게, 꽃게 봐.
꽃게, 꽃게. 서원아 봐봐. 옆으로 가지.
옆으로 걸어, 서희야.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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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가지.
꽃게,
맞지?
우와, 핑크색이다.
꽃게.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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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어, 핑크색.
맞지, 서원이?
다니는 보아.
징그러운 거 아니야. 꽃게, 꽃게, 귀여운 거야. 알지?
신기한 거야, 신기한 거. 무서워?
아빠 잡지 마.
우와, 소원이다. 소연이.
헉, 우와, 소연이 다시 한번 잡아봐.
괴롭히면 안 돼.
네가 튀김 먹었지, 서희야. 할머니가 머리에 엄청 좀 해주잖아. 그거야.
소연 잡아봐, 이거. 이거 안 잡을 거야? 아빠 잡을까?
성원이도 해봐, 씩씩해.
<laughs> 서희가 잡았다.
왜 해봐. 일로 와.
이걸로 이렇게 해주자. 막아주자.
서희 무서워? 안 무서워.
집으로 봐봐. 보내봐.
같이, 같이, 같이.
집으로. 집으로 보내봐.
갔다, 갔다.
집으로 오빠 이쪽으로 해봐.
소원아.
구멍 들어간다, 해봐.
오빠 이쪽으로 해봐.
내가 들어.
우와. 넣어주려고? 아우, 새끼라.
집에 가.
집에 가. 잘 들어가.
잘 가, 해.
해, 빠빠이. 그래, 잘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갔지?
간다.
그래도 아까 돈독에도.
됐다, 됐다, 됐다.
돈, 거짓말하고 이거는.
들어가지.
살이 있다.
가자.
간다, 가라.
어, 여기도 좀, 좀, 소원이가 좀만 하다.
안녕해. 안녕해. 그거 나온 거다. 이거 그거 나온 거다. 저 타고 나온 거다. 그거 나온 거다. 어, 이거 소원이.